오늘의 점심! 중국의 코코라는 밀크티차가 유명한데 요즘에 이디엔디엔이라는 밀크티가 유행하고 있어요. 원래 있던 건데 어디 뭐 인터넷에서 왕홍이 먹어가지고 유명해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시킨 거는 흑탕홍차예요. 위에는 크림치즈인가? 그게 있어요. 별 이쑤시개가 있는데 이걸로 입구를 뚫어서 마시는 거예요. 여기 구멍으로. 이것도 무슨 삥인데 화덕에 구운 거예요. 안에는 소고기가 들어있고요. 요즘 저의 최애 스팟이죠? 회사 옆 공원. <laughs> 여기서 먹겠습니다. 뭔가 소풍 온 기분 들어요. 이렇게 싸서 오면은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좋네요. 그리고 이 별은 어떻게 이용하냐면 이렇게 별을 떼서 여기 구멍이 생겼어요. 여기로 음, 이렇게 하면 마실 수 있어요. 그라데이션 너무 예쁘다. 오늘 하늘 색깔 진짜 예쁘다. 이렇게 엄청 얇아요. 여기 탔는데 탄 부분이 더 맛있다. 음? 스니커즈 새로운 맛이 생겼네? 레몬. 그리고 이거는 복숭아? 헐? 이건 코코아, 아 코코넛. 응? 잉? 이게 제일 많이 팔렸네? 저 이거 한번 시도해보겠습니다. 제일 특이할 것 같은 피치 복숭아로. 전 세계 다 합쳐서 이게 제일 맛있어요. 티타임. 조금 녹았다. 복숭아 맛 스니커즈 먹어보겠습니다. 음, 향이 복숭아 맛이 나요. 음. 그냥 향만 복숭아고 맛은 화이트 초콜릿 스니커즈. 뭔가 화한 느낌도 있어요. 입안이 화.
택배 찾으러 왔어요. 여기 몇 번이지? 일 번이네? 여기 딱 누르고 이거 그리고 이거를 검색하면 됩니다. 그리고 삼 Z 짠! 저기 열렸대요. 여기에 이렇게 있습니다. 짜잔! 여러분, 어제 타오바오에서 샀던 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? 히히히. 아, 귀여워. 힐링돼. 항상 그 종이로 이렇게 받치는 거 썼는데 이거 쓰니까 좋은 것 같아요. 맨날 맨날 가지고 다녀. 징. 어, 구름도 예쁘다. 이것도 예쁘다.